뭔가 더 찍어야 되나? 이걸 찍어야 되나? 뭐 오케이, 일단 안 하는 걸로. 그냥 위에서 떨어지면 자기가 알아서 내리 찍는 거 아닌가? 모르겠어. 일단 쟤네한테는 안 하는 걸로. 노란 애들한테. 저기 하나, 둘, 셋, 넷. 쟤 뭐야? 동굴 수호병을 처치하십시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저 노란 애가 여기 또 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일단 보이는 건 다섯 명이죠. 얘를 근접으로 잡자. 뒤로 떨어지지 않게. 아직 아무도 못 봤죠? 여기 놓고. 너무 너무 보이나? 잠깐 구석 한 여기쯤? 여기다 던져놓고. 아, 불화살 쏘면은 그냥 바로 들키겠고. 위에 두 명이나 더 있네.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떡하지? 근데 쟤를 잡아야 돼. 아, 여기 하나 더 있네. 근데 얘네가 정찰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 자, 얘도 안 보이는 데다가 내려놓고 가방 가져가야죠. 화렵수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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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야 돼. 뭔가 밑에서 흥겨운 음악이 나오고 있어. 하나, 둘, 셋. 왼쪽이 두 명이죠? 그러면 아, 광란폭탄. 어, 이거 좋은데? 오, 누가 본다. 이거를 저 노란 애가 맞으면은 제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. 접근하기가 좀 애매한데? 이렇게 살금살금. 자, 쟤네 다른 데로 일단 시선 돌려놓고. 안 보나? 관심도 없네. 자, 오케이. 투척물. 얘한테 통하겠죠? 관심이 없네, 애들이.
쟤네가 보고 오면 어떡하지? 일단 효과가 좋을 만한 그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쟤네, 아, 잠깐. <laughs> 네, 네, 네. 세 명이 있죠. 아, 잠깐만. 좌우에 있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광란폭탄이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, 그, 서로 싸우게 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. 그러니까, 네. 다가오네. 저쪽에 보내놓고, 안 돼, 안 돼. 들키겠다, 들키겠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나 지금 사면초가야. 쏴버려, 그냥. 야, 헤드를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 잠깐 가만히 좀 있어. 아, 나. 네. 그래, 은신은 나랑 안 맞아. 은신이 날 싫어해. 너 오지마, 너는. 아이고, 아이고. 저리 가. 어우야, 어우, 아파. 묵직해요. 아, 얘 편하게 잡는 법이 있을 것 같은데. 광란폭탄을 던질 걸 그랬다, 아까. 아, 일로 나오네. 큰일 났다. 도망갈게요, 일단. 죽겠는데? 죽었어. 아, 나 그러면은 그냥 광란폭탄을 쓰자. 여기 어디? 난 누구? 자기네들이 알아서 싸우다 끝날 것 같아. 자, 일단 마킹 해놓고요. 자, 마킹 해놓고 아까 했던 것처럼 그 방식으로 가되 여차하면 그냥 광란폭탄을 쓰는 걸로 조심해서 가볼게요. 가만히 있어도 그 순찰하는 애들이 두 명은 있는 것 같아. 그 두껍게 입은 애랑 일반 개. 잠깐만, 내가 이걸 왜 걸었지? <laughs> 잠깐만요. 보이길래 그냥 걸어버렸어. 자, 두 명이 누, 누군가 이쪽을 보고 있고, 자, 얘도 제압하고 마킹하고, 여기 위에도 두 명 있었는데 밑에 한 명 있고요. 아, 두 명이네. 아, 얘네가 올라왔나 보다 아까. 그러면 얘네한테 두 명이 다 맞을래나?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일단 얘한테 좁혀서. 오케이, 걸렸어. 표시 바뀌었죠? 얘네한테 맡기자. 얘네가 알아서 해줄 거야. 한 명은 독이고 한 명은 단단한 애죠? 나, 나한테 오나 설마? 자, 하나 더. 오케이. 자기들끼리 싸우는 소리가 막 들리죠? 아, 쟤는 그냥 비전투원이구나. 일단 음, 쓸만한데 이게? 오케이, 막 싸우고 있어. 자, 벌통도 던져놓고. 됐나? 오케이, 동굴수호병은 잡았고요. 근데 아직 그 혼란한 애들이 안 죽었어. 나한테 오나? 아, 그냥 얘네끼리 공멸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뿅. 일단 잡을 수 있는 애들은 잡아주고. 그냥, 그냥 가도 되나? 그냥 막, 막 돌아다니는데 그냥? 맞는 거야, 안 맞는 거야? 아, 걔, 걔구나. 단단하네. 오케이. 그냥 갈게요, 이제. 광란폭탄이 사용하기에 따라서 되게 유용하구나. 이런 좁은 공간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활이 무슨 활이지? 이렇게 안 맞지? 단궁, 장궁, 단궁. 단궁이 나오려나? 단궁이 뭔가 제가 가늠하는 거랑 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아. 얘네는 자, 일단 뒤에 애부터 고개를 돌려놓고. 어, 들켰어. 잠깐만. 제압하려고 그랬는데. 오케이. 아, 돌칼 제압 이게 해보고 싶었어. 응, 독이다. 조준이 안 돼. 잠깐만. 독 맞으면 이게 흔들려요, 이미.
오케이. 자, 고기 먹고요. 쟤는 저렇게 멀리 있는 애들을 장궁으로 쏴도 안 맞네? 아, 맞는구나. 오케이. 아, 해골뼈칼이 그거예요. 그 뉴비 클럽에서 그 언락한 거 포인트 주고. 그래서 언락한 김에 한번 던져보고 싶어서 뛰어갔는데 뭔가 역시 깔끔하게 안 되네. 자, 화살 챙기고. 지금은 그 화력수가 제법 있기 때문에 화살 걱정은 당분간 없을 것 같아요. 자, 노크하고 똑똑. 가스는 없네요. 오케이. 저기 하나 더. 북쪽 검은 바위 두 개밖에 안 나오네. 빠져나온 것 같은데? 분위기상? 왠지 이쪽일 것 같아. 오케이, 퀘스트 완료. 근데 간 김에 그 우, 우담이란다. 울 잡아버리면 편하지 않았나?
Muwaida nata udam guana.
Uparash. Daru Balya Laiwabi.
Sharufadaspi tasalwaya. Machi auchata. Utakar uli moana. Nusi saus hinacha.
아, 근데 나는 쟤를 별로 좋아할 수 없을 것 같아. 느낌이 그래요. 우담족 본토. 본토를 내가 가서 치고 와야 되는 건가? 그러면은 다른 퀘스트는 저 밑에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여기를 가는 게 나으려나? 다른 퀘스트는 없죠? 그 워가 퀘스트를 내가 안 했는데 없어졌네. 저 메인 퀘 때문에 잠깐 내려왔나? 그러면 음... 일단 스킬 보고 가자. 강력제압 삼 포인트네요.
Udam Pastria. Waika Parshlai
그러니까 본토에 들어가는데 준비를 좀 해놔야지.
퀘스트가 마을에 세 개. 바로 앞에 매머드 서식지가 있네. 그러면은 매머드 타고 가면 되죠. 야, 이번에도 쉽게 끝날 것 같은데. 저 아래네. 길이 어떻게 되려나 그러면? 일단은 내려가 보자. 어떻게든 올라올 수 있을 거야. 아, 여기 그 거기구나. 그러면은 바로 그러면은 바로 올라올 수 있겠네. 다행이다. 자, 저 아래죠? 염소. 염소 가죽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. 아유, 좀 <laughs> 난코스인데? 어떡하지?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갔지 저번에? 오케이, 오케이. 살금살금. 조심조심. 조심조심이랑 살금살금이랑 왜 이렇게 자꾸 잘못 나오는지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뭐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이 이제 들어. 막 아물고 있는 건가? 자, 저게 매머드가 있는데 잠깐만, 더 큰 거, 큰 거 여기 있다. 큰 거는 못하나? 아, 큰 건 못하네요. 잠깐, 잠깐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잠깐, 얼른 타, 얼른 타야 돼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타고 이제 우담족 본거지로, 우리 기다리는 우담족의 본거지로 길이 길 따라서 이렇게 쭉 가면 되죠. 그러면은 일단 도로 위로, 오케이, 여기죠. 따라서 쭉 가면 돼 이제. 기다려라 울. 매머드가 간다. 길이 뒤에 뭐가 빨간 게 쫓아오는데? 뭐야? 표범 같은데? 모르겠다. 뭐야? 뭔가 처치했어. 아, 검치호구나. 잠깐만, 여기서, 여기서 소통 날면 안 되는데? 오케이. 여기 맞나? 여긴가? 오케이. 응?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가지마. 기다려, 기다려줘. 장비 어떻게 만들지? 요건가? 잠깐만, 안 돼. 아, 이 연기를 생각을 못했네. 하기사 저 매머드가 면역이 되는 건 아닐 테니까.
으, 뭔가 계획이 틀어졌어. 또 무쌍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본거지인 만큼 아마 그 무장한 애들이 되게 많을 것 같기도 하고. 사람이다. 기다려라 울. 매머드는 없지만 내가 간다. 여긴 매머드 없나? 아 진짜 매머드, 매머드 일부러 못 데려오게 하려고 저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. 자, 동굴곰. 아 아니지, 흉터곰이죠. 얘가 그 어그로를 끌어줄 거야. 너만 믿는다. 혼자 있니? 자, 일단은 잠깐 보내고, 지금 몸빵이 필요한 순간은 지금이 아니니까. 사람이 또 없는 것 같죠? 아, 더 있네. 그러면 일단 위에서 한번 보자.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역시 더 있죠. 하나, 둘, 셋. 일단은 세 명. 세 명 있고, 저 멀리에 더 있나 보자. 음, 비었는데? 너무 멀리 갔대. 와이파이 끊겼나봐. 그러면은 세 명을 한꺼번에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하나씩 불러서 잡는 게 낫겠죠? 자, 돌로. 안 오니? 안 오나? 아무도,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아닌가? 이쪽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봤죠? 아, 본 게 아니지. 들었죠? 뭐야. 잠깐만, 다른 애들도 같이 오는데? 그러면 맨 뒤에부터. 왼자? 오케이, 잡았고. 자, 멀리 보낸 다음에 뒤에부터. 올라오지 말고. 그치? 그냥 가는데? 가로로 움직이는 건 쏘기 힘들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아직까지는 괜찮게 풀리고 있어요. 아, 여기서부터 본토야? 자, 우담족 계곡을 사람이 나오네. 젠되나봐, 얘들이. 아까 올빼미로 볼 땐 없었죠. 자, 멀리 보내놓고.
위로 가자. 일단 시야 확보가 되는 게 중요하니까. 아래로 가면 왠지 무쌍이 될 것 같아. 또 막 가로질러 가다가 막 여기저기서 들키고 막 지원오고. 자, 그렇게 되기 전에 쟤, 쟤 어디 가니? 잠깐만. 일로와. 반응을 안 하네 쟤네가. 못 봤나? 자, 보내놓고요. 음, 아, 더 있나 보다. 사람 소리가 하나 더 났는데. 아닌가? 야, 나 위로 간다고 해놓고 지금 밑으로 내려왔네. 오케이. 자, 최대한 조심해서 가면 아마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예요. 일단 너무 길 한가운데 있으니까 좀 안 보일 법한 곳에 내려놓고 내려놓고 위로, 위로 가자. 불안해서 안 되겠어. 아, 잠깐. <laughs> 이렇다니까 잠깐만. 어, 안 들켰어. 어, 웬일로. 야, 그러면은 올빼미로 보고 가자. 굳이 그러니까 올라올 필요 없이 올빼미로 봤으면 되는데. 그러게요. 생각을 못했네. 자, 일단 꽤 많은데 마킹은 다 한 것 같으니까 얘를 잡자. 저기 뿔피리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그냥 그거니까. 음, 어떡하지? 쟤네를 먼저 잡아야 되나? 뿔피리한테 걸릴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우리 조용한 흑표한테, 아, 흑표래, 흑재규어한테 얘를, 오케이. 잡았나? 잡은 거 맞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나답지 않아. 잘하고 있어. 경보만 안 울리면 일단 괜찮아요. 이십구 초 남았네. 응? 얘 뭐야? 아, 깜짝이야. 뿔피리인 줄 알았네. 뿔피리 얘는 떨어졌나 본데? 자, 밑에 한 명. 한 명밖에 없나? 얘밖에 없나 봐.
없는 것 같죠? 부엉이로 보자. 한 명, 띠용, 한 명. 한 명밖에 없나요? 본토치고 되게 좀 허술한데? 자, 재규어 보내놓고. 화살 쏘는 것보다 얘가 확실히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필킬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조용하게 끝낼 수 있으니까. 활 한 발 잘못 쏘면 얘가 들키잖아. 자, 나무, 나무 가져가고요. 저쪽으로 가면 되는데 사람이 이렇게 없는 게 좀 되게 이상한데? 난이도, 난이도야 보통으로 하지 않았나? 난이도 때문에 이런가? 그래도 그 굳이 비교하자면 파크라이 포 설산에서는 되게, 에베레스트에서는 사람 되게 많았잖아요. 아, 에베레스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히말라야. 히말라야, 네, 다르죠. 에베레스트랑. 우담족 침입자 야영지, 침입자 야영지? 뭔가 되게 많을 것 같아. 살금살금. 조심조심. 뭐지? 버그인가? 시설이 이렇게 큰데 사람이 없다고? 아무도 없죠? 다 어디 놀러 갔나? 불가에조차 사람이 없네요. 어... 당황스러운데? 사람이 너무 없어서? 뭔가 사람 흔적은 되게 많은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.